요것이 요즘 오일장터에서 핫한 네, 우리밀로 만든 들깨 수제비, 들깨 칼국수, 쫄면. 요렇게 매번 후기로만 접하다가 사실 요런 거 우리밀로 언젠가 제가 만든 뭘 먹어봤는데 생협에서 근데 맛이 별로더라고요. 근데 요 제품은 라면보다도 끓이기가 쉽고 맛도 있어서 많은 분들의 후기를 보고 혹해서 주문했습니다. 어, 세일하셔가지고 요거 들깨 수제비 두 개, 칼국수 두 개, 쫄면 하나 요렇게 주문해서 일단 맛보려고 하고요. 마침 또 아버지께서 오셔서 네, 수제비랑 칼국수 하나씩 <laughs> 싸드렸습니다. 요거 맛있게 먹고 맛있으면 재 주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밀로 만든 들깨 칼국수 수제비였습니다.